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어타운의 가브리엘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이일 목요일이고 현재 오후 네 시 십일 분입니다. 이제 필드로 진입하고 있는데 오늘 보시는 바와 같이 생방송을 좀 필드에서 병행을 할까 하고 생방송 장비를 챙겨가고 있어요. 챙겨가고 있는데 일단은 조사님들이 필드에 이제 계실지 아니면 뭐 어쩔지 상황을 몰라서 어, 녹화본 카메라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일단 차들은 좀 서 있긴 한데 그게 공사차인지 아니면 낚시하시는 분들 차인지 몰라서 일단 이렇게 챙겨가고 있고요. 가서 조사님들이 많으시고 좀 방해가 될 것 같다. 어, 그러면 이제 오늘 생방송은 포기하고 녹화본만 좀 할 예정이고요. 어, 생, 좀 조사님들이 없으시다 하면 생방송으로 오늘 좀 같이 병행을 할까 하고 지금 진입하고 있습니다. 일단 가서 상황 보고 이제 어떻게 할지 결정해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일단은 생방송 오늘 병행하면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멘트는 최대한 생략하고 생방송에 집중을 했다가 이따가 이제 고기가 나와주면 잡는 모습 위주로 좀 담고 생방이 끝난 후에 좀 멘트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좀 해달라고. 그래서 minnowing 테스트, 좀 minnow 테스트를 해야 돼서 이따가 생방 끝나고 제 노출을 시키면 안 되기 때문에 생방 끝나고 minnow 좀 테스트 하려고 오늘은 minnowing 대 갖고 왔습니다. 오늘 예상 줄까요? 글쎄요. 그래도 쏘가리 한 두 마리 얼굴 정도, 두 마리 정도 보면 잘 보는 거 아닐까요? 저는 오늘 한 여섯 시 반, 일곱 시에 철수할 예정입니다. 그 시간까지 한 두 마리? 근데 포인트가 지금 여기가 아니에요. 선객님이 계셔서 그냥 빈자리에서 하는 거예요. 이따가 만약 가시면 올라가고 그게 아니면 딴 데로 가야죠. 입질 왔어. 와, 채팅 보다가 순간 턱 들어왔는데 챔질을 제대로 못해서 이거 왠지 터질 것 같은데. 자, 입질. 어우, 뭔데 이렇게 힘을 쓰냐? 입질은 제대로 들어왔어요. 설마 가물치지? 꾸물럭꾸물럭 가물치네. 자, 가, 메기, 야, 한낮에 메기가 이렇게 큰 게 나와? 야, 메기 진짜 크다. 가물치인 줄 알았는데 메기네요, 메기. 야, 사이즈 진짜 커. 어우, 야, 미쳤다. 야, 이거 어떡하지? 큰데 너무? 와, 씨. 아우, 이빨, 아우, 아파. 야. 야, 메기가 낮에 이렇게 사이즈 큰 게 나오네요. 빵 봐봐. 이 정도면 메기 진짜 큰 겁니다. 자, 메기가 텅 하고 때려주네요. 사이즈 엄청 좋아요. 그죠? 보이나? 아우, 이게 화면 때문에. 자, 오자마자 생방송 지금 키자마자 한수했어요. 메기. 그죠? 인정? 사이즈 이게 화면에서는 작아 보이실 것 같은데 상당히 커요. 그리고 지금 얘가 이빨이 상당히 날카로워요. 지금 막 계속 깨물어요. 빨리 보내줄게요. 자, 어휴. 일단은 누가 그런 말씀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원줄은 합사 피이 라인을 꼭 추천드리고요. 걷다가 쇼크리더를 처음서부터 누구든 쇼크리더를 낚시 경력이 오 년이 됐건 십 년이 됐건 쇼크리더를 매본 적이 없는 분들은 경력이 오래됐다 그래서 당장 내가 쇼크리더 한번 해볼래 그런다고 그분들도 쇼크리더가 되는 게 아니에요. 초보건 경력이 있는 분들이건 쇼크리더 자체는 매듭을 연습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똑같이 네, 다를 거 없습니다. 연습하셔서 충분히 매실 수가 있고요. 저는 차라리 피이 합사 라인에 쇼크리더를 사용하시기를 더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이제 카우 어느 정도 내가 쭉 이것도 써보고 저것도 써보고 이제 조력이 돼서 내가 원하는 스타일의 낚시를 하기 위해 라인 선택을, 그 라인들의 장점을 잘 알고 라인 선택을 하는 거면 몰라도 초보자분들은 오히려 피이 라인, 합사 라인이 훨씬 낚시하기가 편하고 유용하지 카본 라인은 더 어려워요. 일단 연신율이라는 게 있어서 라인 자체에서 늘어납니다. 네, 늘어나는 성질이 있어서 챔질도 더 강하게 하셔야 되고, 또 코일링 현상이라 그래서 라인 이렇게 감은 대로 이렇게 나중에는 스프링 모양대로 막 이렇게 꼬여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있고, 어, 아무튼 네, 밑걸렸을 때도 라인이 늘어나기 때문에 밑걸림에서도 원래는 쉽게 빠질 수 있는 돌에 박혔어도 잘 안 빠져요. 그래서 오히려 합사는 그만큼 텐션, 그러니까 라인의 연신율이 없고 쇼크리더를 써도 덜하기 때문에 튕기면 합사의 힘이 그대로 전달이 되면서 이제 카본으로 퉁 튕겨져 나가면서 밑걸림 탈출도 더 용이하고, 아무튼 장점이 저는 개인적으로 피이의 쇼크리더가 훨씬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범님, 아기쏘갈님, 김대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혹시 제 말은 잘 들리시나요? 여기가 물, 물이 떨어지는 데라 저는 잘 안 들리네, 이게.
히트. 제 가물치 있다 그랬죠? 가물치가 아니구나. 교통사고 났어요, 교통사고. 붕어 같은데 엄청 커요. 붕어면 엄청 큰 것 같아요. 붕어다. 붕어 이 정도면 큰 거 아닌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빨리 놔줄게요, 얘. 붕어, 붕어. 왔어요. 그렇지, 나와야지. 가물치 같아요. 아니다. 잉어가 정읍하고 나온 것 같아요. 잉어가 정읍했어요, 정읍. 야, 오늘 점액질 엄청 만지네, 진짜. 아. 정읍, 정읍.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아우, 잉어. 어우, 미끄러. 씨. 야, 얘는 어떻게 잡아야 되지? 잉어 정읍하고 나왔어요. 흐!
저 일로 던지고 있는데 라인 일로 줘요, 라인. 풀어요, 풀어. 됐어요. 김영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좀 뒤늦게 오신 조사님께서 제가 던지던 자리로 던지셨는데 좀 엉켰어요. 히트. 자, 배스요, 배스. 죄송합니다. 핸드폰 잘못 눌려갖고 뭐 이렇게 이상한 게 된 분들은 진짜 죄송해요. 제가 일부러 누른 게 아니에요. 자, 생방송 이제 종료했고요. 현재 시간 여섯 시 이십이 분입니다. 일곱 시까지만 이제 낚시를 이제 영, 녹화본으로 하고 철수하려고 하는데, 영상을 빌어서 아까 제 유-, 생방송을 보다가 좀 문제가 생기셨던 분들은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제가 의도적으로 그런 게 아니라 아까 제가 잉어, 잉어를 좀 잡고 그거를 손으로 건진다고 아무 생각 없이 물에다가 손을 막 담궜는데, 요, 요, 요게 이제 제가 화면을, 채팅창을 보는 화면인데 이게 같이 젖었어요. 이게 같이 젖으면서 이제 물기 때문에 이것저것 지 마음대로 막 눌렸나 봐요. 그걸 제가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까 여기 김현성님이신가? 그분도 막 채팅 금지가 되시고, 자, 누구셨죠? 네, 김영건님. 김영건님이랑 막 정현성님이랑 채팅 금지가 되시고, 혹시나 또 잘못해서 차단이 눌리신 분들은 제가 집에 돌아가서 확인한 다음에 다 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일이 발생할 줄 몰랐는데 이게 물기 때문에 지 마음대로 막 눌린 것 같아요. 그래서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낚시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현재 시간 일곱 시 삼 분입니다. 저는 오늘 쏘가리는 못 잡았고요. 철수할까 합니다. 오늘 아까 생방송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 조금, 어, 라인이 계속 이제 크로스로 던지셔서 엉키는 상황이 있었고, 이제 거기서 제가 제 로드가 부러질 뻔 해갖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런 거기서부터 제가 굳이 좀 뭐라 그럴까 멘탈이 좀 나갔던 것 같아요. 좀 기분 좋게 그렇게 그냥 넘겨보내고 계속 낚시를 했었어야 되는데, 어, 오늘 뭐 아까 핸드폰도 물에 젖으면서 의도치 않게 막 이런저런 문제가 발생되고, 또 그렇게 또 아까 계속 크로스로 엉키고 또 로드가 파손될 뻔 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막 생각들이 겹치면서 낚시가 지금 손에 안 잡히네요. 그래서, 어, 계속 밑걸림만 자꾸 심해, 심한 것 같고 낚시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그냥 깔끔하게 철수하고요. 어, 내일 또 상황 봐서 내일 또 다시 즐겁게 마음 부여잡고 낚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감기 유의하시고, 오늘도 쏘가리는 만나지 못했지만, 네, 아무튼 좀 뭐 마음 진정하고 그 다음에 또 내일 기분 좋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밤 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